메인 작가 언니. 그때 너무 고생 많이 한 거 알아가지고 갑자기 울었잖아요. 그때 막 갑자기 생각나가지고. 어쨌든 울보야 나. 찐눈물이. <laughs> 마음이 너무 여려가지고요. 아주 그냥 힘들었던 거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어쨌든 작가님 다시 봐서 너무 좋게 너무 감사하다고 덕분에 진짜 평생 잊지 못한다고 막 이렇게 그러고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죠. 지금 이제 날개 달아가지고 날개로 이제 펼치고 있지. 어쨌든 여러분 더트롯쇼 대기하고 있는 도중에 켰어요. 우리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수 있지. 너목보 출신인 거 이제 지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근데 지금의 저를 이렇게 만들어준 프로그램이 너의 목소리가 보여거든요. 시간 되시면, 시간 나실 때 저 찾아주세요. <laughs> 검색하면 나오니까. 어쨌든 더트롯쇼 두 번째 순서입니다. <laughs> 두 번째 순서에 나오니까는요, 파란꽃을 싹 이렇게 부르니까요, 여러분 본방사수 해주세요. <laughs> 우리 하윤씨 울어도 이쁘다. 그래요? 눈이 커가지고 그래. <laughs> 언니 비가 와요? 아니, 비가 오진 않는 것 같은데. 맞아. 그 강원도 쪽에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여러분 태풍 조심하시고 되도록이면 번화가 쪽도 나가시지 마시고 조금 당분간은 몸 조심하세요. 근데 너무 흉한 세상인데 여러분 다치시면 안 돼요. 누나한테 사인 받고 싶어요. 나도 사인해드리고 싶다. 바람꽃 90번 듣고 있어요. 우! 위! 근데 이제 코파카바나도 활동할 거니까. 아, 비 와요. 아, 비 와. 비 오는구나. 여러분 우산 챙기시고 비 조심하세요. 빗길 조심하시고 퇴근길 조심하시고. 하윤이 눈에서 비가. <laughs> 괜찮아요. 행복의 눈물이에요. 지금은 이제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행복의 눈물이죠. 어쨌든 저는 쉬다가 8시에 두 번째 순서거든요. 조금 쉬다가 이제 두 번째 순서 더트롯쇼 이쁜 척 하는 거 잘 봐주세요. <laughs> 겁나 이쁜 척 해야 돼. 다나 척 해야 돼요. 자, 라이브 방송 남겨놓을 테니까 버퍼링 끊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 남겨놓으면 버퍼링이, 버퍼링 안 걸린 걸로 나올라나? 모르겠다. 어쨌든 저는 쉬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에 엔딩? 오케이. 마지막에. 바람꽃. 이거거든? 이렇게 해야겠다. 바람꽃. 이렇게 해야겠다. 오늘 엔딩. 한 줄기 바람꽃. <laughs> 아, 좀 웃길 것 같은데? 이렇게 할게. 엔딩, 오늘 엔딩? 이렇게 할게. 그리고 마지막에 살짝 해볼게. <laughs> 인증해 주셔야 돼요, 대신에. 아셨죠? 스토리 내가 지켜볼 거야. 신고할 거야. 맞아. 신고할 거야로 데뷔했는데 그 노래 못 부르잖아. 이제. 한 소절밖에 못 불러. 어쨌든 여러분 잘 쉬시고 전 8시에 내일 색상 품범 공유해주세요. 잠깐만. 품범 몰라. <laughs> 이 색깔인데? 이뻐? 우리 전 매니저 들어왔어. 재진아. 전에 같이 함께 했었던 재진아 오늘 수찬이 만났어. 콧구멍에 손가락을 넣어달라고? 장난하나. <laughs> 장난하나. 이미지 관리 안 해줄 거예요? 우리 팬, 내 팬 아니네. 내가 아무리 그래도 여잔데 어떻게 콧구멍에 손가락을 넣어요. 아니야, 그건. 안 돼요. 선 넘은 거예요. 혼나요. 어쨌든 저는 쉬고 8시에 생방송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트롯쇼 두 번째 때 만나요. 나 좀 자고 올게요. 빠이빠이. 더트롯쇼 본방사수 인증해주기 약속해줘. 안 넣을 거야. 약속해줘. 쉴게요. 저녁에 지울게. 안녕.